여호수아 7장에 보면은 아이성 전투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요. 이제 가나안 정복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치루었던 전쟁 중에 하나가 아이성 전투인데요. 그 전투에서 패배해가지고 백성들이 절망하는 그런 내용이 여호수아 7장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인 아이성 전투 바로 앞에 나오는 전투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여리고성 전투예요. 여리고성 전투는요, 이거는 뭐 난공불락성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긴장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전쟁을 준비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그 초긴장 상태에서 여리고성 전투를 대비하고 있던 그 상황에서 나온 게 여호수아 5장 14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천사가 지금 이런 말로 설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하나님이 보내주신 여호와의 군대 대장 자격으로 온 그 사람, 그 천사에게 지금 땅에 무릎을 꿇고 얼굴을 대고 절하면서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바로 이 정신이 창세기 12장 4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 정신 아닙니까? 도저히 우리 힘으로는 승리할 수 없는 그 전투를 앞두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리고성 전투를 놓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거 아닙니까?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그렇게 해서 그 난공불락의 여리고성 전투를 승리하는데요, 인간의 한계가 이런 거예요. 고세 그렇게 교만해져 가지고 바로 이제 그 다음 나오는 그들이 비참하게 패배했던 아이성 전투의 태도를 한번 보십시오. 그 아이성 전투는요, 그 여리고성에 비해서 아이성이 너무 작은 성이기 때문에 뭐 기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태도를 보세요. 여호수아 7장 3절입니다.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옵소서. 막 교만이 막 뚝뚝뚝 묻어나는 거 아닙니까? 아, 그 막 그냥 한 2, 3천 명만 보내면 된다. 여기에도 지금 빠져 있는 게요, 자신감이 너무 충만했던 나머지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이 정신이 지금 빠져버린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요, 참 이런 아이성 전투와 같은 이런 방심하며 살아가다가 쓰라림을 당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개척 초기가 그리워요. 그때는 정말 목회가 저에게는 그야말로 여리고성이었거든요. 아무 경험도 없고 손에 연장도 없고 나이는 또 어리고 경험도 없던 저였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 앞에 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주중에 그때는 이제 드림센터가 없을 때니까요. 주중에 여기 창고를 개조해 가지고 그렇게 이제 제가 썼는데 얼마나 그 당시로 열악했느냐 하면 이제 창고를 개조하다 보니까요, 한 번은요, 이제 제가 여기 앉고 이제 벽을 바라보고 앉고 벽 쪽에 손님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둘이가 대화를 하고 있는데요. 그때 이제 이거 무슨 그 전화선이었던지 무슨 이 선으로 요만한 새양쥐 한 마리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손님하고 대화 중에 있고 나는 그걸 보고 있고 이 손님은 등지고 있어서 안 보고 있는데 내가 이걸 말해줘야 되나 그냥 넘어가야 되나 대화하면서 계속 생쥐를 지금 이 생쥐의 그 행동을 내가 보고 있어도 기억이 나요. 그리고는 말 안 했습니다. 지가 알아서 나갔기 때문에. 그 집사님이 지금 여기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열악한 상황에서 또 뭐 교회가 뭐 어떻게 되는지, 뭐 주중에는 이제 학교니까요. 이제 이게 뭐 교회가 흔적도 없어지고요. 그때 뭐 여기 뭐 교회 분당 우리 교회라는 걸 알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너무나 그때는 참 제 자신이 두렵고 떨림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종종 여기 나와가지고 불 다 꺼져 있고 창문이 없어서 컴컴한 이곳에서 울기도 많이 울고 하나님께 정말 아까 그 여호수아의 그 절박한 마음을 저는 너무 잘 압니다. 너무너무 절박한 마음으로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 앉아가지고 뭐 울었던 거 뭐 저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미 이제 개척은 했고 물은 엎질러졌고 자신은 여전히 없고 물릴 수도 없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말씀해 주세요. 너무 부끄러운 고백을 자꾸 해서 죄송한데요, 그런 절박함이 없어진 지는 오래됐습니다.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특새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를 회복해야 돼요. 이걸 회복하지 못하면은 오늘 본문에 너무나 가슴 아픈 아브라함의 그 쓰라림을 우리도 겪게 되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요. 우리가 어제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아브라함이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진입한 이후에 그가 일상생활에서 보여줬던 감동적인 두 가지가 뭐라 그랬습니까? 그는 그 열악한 상황에서 첫째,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고, 둘째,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그랬습니다. 우리로 말하면은요, 참 처음에 분당 우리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고 나서 이렇게 신실하게 일상생활 속에서, 특별한 일이 있을 때가 아니에요. 일상생활 속에서 큐티도 잘하고 참 기도생활도 잘하고 늘 하나님 이름을 드러내기를 애를 쓰고, 그거 우리 신학교 다닐 때 다 했던 기억이거든요. 그랬는데 불행한 게 뭡니까? 이렇게 평상시에 그렇게 경건 훈련이 잘 된 것과 같은 그런 태도를 보여줬던 아브라함인데요, 결정적으로 기근이 찾아왔을 때 자기가 평소에 쌓았던 그 실력이, 영적인 실력이 하나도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평상시에 그렇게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평상시에 그렇게 제단을 쌓으며 예배했던 아브라함인데, 그건 평상시 일이고요. 문제 딱 터지니까 바로 적극적으로 옛자 본능대로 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우리 교회에 부임하는 모든 교역자들에게 초기에 제가 막 그렇게 기를 많이 죽인다 그랬잖아요. 의도적으로. 29 목사님들이 처음에 부임하고 제가 좀 잔인했다고 생각합니다. 막 이제 그 얼마나 인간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까? 얼마나 하나님께 기대감이 부풀겠습니까? 이제 29 교회에 내가 이제 담임 목사로 세워지는구나, 그렇게 하고 모여던 한 1년 전 됐나 벌써? 그렇게 모여던 교역자들에게 일성이 뭔지 아십니까? 제일 먼저 제가 그건 저에게 던지는 메시지였기도 했습니다. 이제 당신이 준비된, 신학교 가서부터 지금까지 준비된 그 모든 것들이 이게 작동이 되도록 해야 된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는 너무 추상적인 언어가 발달이 돼가지고 우리는 늘 설교, 이게 뭔 뜻인지도 모르고 막 그렇게 설교를 막 해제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작 그 설교자 자기에게 어떤 문제가 딱 찾아오면은 저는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우리 부목사님들 중에 너무 당황스러운 일을 만날 때 너무나 의연하게 그걸 잘 처리하는 목사님이 훨씬 많았지만, 개중에 간혹 무슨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은 일을 만나는데 막 너무 당황하고 막 우왕좌왕하고 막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고 막 어쩔 줄을 몰라하고 막 이런 교역자들을 제가 몇 번 봤거든요.
29 목사님들한테 제가 이게 우리 모습 아니냐, 아마 우리는 막 그냥 막 해제끼는 거거든요. 막 어디 주석에도 그렇게 나와 있고 뭐 참고 책에도 나와 있으니까 막 두려워하지 마라, 뭐 염려하지 마라, 왜 기도 안 하느냐, 막 설교 막 엄청 잘합니다. 그게 자기에게 딱 맞닥뜨려졌을 때 한 번도 그거를 적용해 본 적이 없는 경우가 있으면 이게 또는 본문의 아브라함이라는 거예요. 우리 29 목사님과 제가, 그리고 우리 수많은 성도님들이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그렇게 수없이 되뇌었던, 그렇게 수없이 선포했던 복음의 능력이 삶 속에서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기근이 왔거든요. 지금이야말로 그 평상시에 수없이 큐티하고 기도하고 묵상했던 그 모든 것들이 삶 속에서 작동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불행하게도 아브라함은 그거에 실패한 사람 아닙니까? 제가 오늘 이 아침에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께 구해야 될 제목이 이거라 생각해요. 이거 하나 진짜 부르짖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가 오래 쌓아왔던 경건훈련, 큐티하고 말씀 필사하고 말씀 묵상하고 기도생활에 전념하고 이 모든 우리가 쌓아왔던 이것들이 이게 그냥 추상적인, 요새 그 메타버스 그러잖아요. 그 가상 공간에서만 이것이 작동이 되고 삶으로 와가지고는 이게 하나도 영향을 미치지 않는 이런 공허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오래 쌓아왔던 이 영적인 이 몸부림이 기근을 만난 현실에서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걸 구해야 되는 겁니다.